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미쉐린타이어 275 40 20 프라이머시 AS 한 짝을 들고 나왔습니다. 두 짝 있으면 금상첨화겠지만 그래도 한 짝이 필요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90%짜리를 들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는 뭐 정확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90% 남았다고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트레드 상태가 보여지고요. 275 40 20입니다. 타이어 22년 첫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보시면은 프라이머시 투어 AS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. 얘는 제네시스 OEM입니다. 그 다음에 안에 스폰지가 들어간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 인사이드 쪽인데 인사이드 쪽에도 아무런 이상은 없습니다. 이건 한 번쯤 다시 한번 누군가가 구입하러 오신다 그러면 한 번쯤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아무런 외상이 없고 아무런 내상도 없는 타이어입니다. 참 이런 거 나오면 신기하죠? <laughs> 한 대에 살라 그러면 굉장히 비쌀 거예요 아마. 이거 같은 경우는 한 개에 15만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짱 좋아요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제 전화번호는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도 가능합니다. 뭐 한 개에 15만원이라 그러면 굉장히 저는 잘 사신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아무튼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